아, 내 생각엔 예나 언니도 마피아 같아.
나도 아니에요.
자꾸 감싸줘, 쿠라 언니.
저기요.
사쿠라는 마피아가 맞습니다.
저는 우리 언니들이 열심히 써준 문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번호 추천 있으세요, 멤버분들?
11! 26번이요.
96. 96? 알겠습니다. 96으로 할게요. 아, 잠시만! 잠시만!
뭐야, 뭐야. 뭐지?
96 누가 썼어, 진짜?
누구예요? 멤버가 쓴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이거 말도 안 돼. 거야? 아, 이리 오세요, 당장 진짜. 코끼리코 12바퀴 빠르게 돌고 다리 찢기 한 상태로 착지한 후 피에스타 포즈로 5초간 애니어지 이게 뭐야!
다리 와, 어떻게 다리 찢기를 할 수 있는 멤버가.
저 지금 심지어 치마인데.
아, 치마구나.
그럼 누가 대신해주는 걸로. 그러면 그거 쓴 사람이 대신하는 거 어때요? 그거 쓴 사람이 대신하는 거 어때요?
합시다.
아니!
빨리 오세요!
근데 내가 하라고?
어, 너가 해야지.
나는 다리 안.
언니 소중한 멤버잖아요.
아, 난 다리를 못 찢어요. 아, 난 다리를 못 찢어요. 근데. 내가 왜?
그러면 자, 가세요.
아, 잠시만, 내가 뭐라 썼더라?
자, 코끼리코 12바퀴 도시고요.
아, 진짜 막 썼다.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어디 가요? 어디 가?
열둘. 하고 다리 찢어요.
다리 찢기. 다리 찢기.
다리 찢어요. 다리 찢어. 다리 찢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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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일로 와서
다리, 다리, 찢어, 다리, 다리, 아니야.
찢어.
아, 못 살렸어, 진짜.
더, 더, 더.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와. 자, 다음 멤버.
아, 약간 당한 느낌인데?
전 딱 폈을 때 펴진 걸로 하겠어요. 아, 이거 되게 신박하다. 옷 입을 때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뒤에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안 들려요. 질문 크게 해주세요.
옷 입을 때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와, 옷 입을 때 순서.
야, 이거 되게 질문이 좀 그렇다.
아, 그 첫 번째 어떻게 말해요?
저는 일단 바지부터 입습니다. 바지는 오른쪽부터 넣어요.
저는 윗도리부터 입는데요. 저도 상의부터 입는데요.
하이바. 에? 혼자요?
맨날 달라.
전 양말부터 신어요.
88번.
88번 좋네요. 알겠습니다.
팔팔하다, 넌 아직. 갈치조림. 아, 수월하구만.
왜 빼? 이거 꼭 빼야 돼?
이거 한 명 빼야 된대요. 자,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이거 뭐냐고!
좀 괜찮아? 오케이.
하나, 둘, 셋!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 꼬마야, 꼬마야, 말을 들어라. 꼬마야, 꼬마야.
저 말을 절대 안 해.
아, 왜?
아니, 근데 지금
저는 요즘 김치찌개 먹고 싶어요. 아, 맞아. 그리고 달달한 게 난 너무 땡겨, 나 지금.
아, 녹음실 밑에 그거 있잖아요. 네? 달달한 거. 녹음실 밑에.
근데 나는 그 영상을 보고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민주가 해준 거 있잖아요. 편집해줘가지고.
맞아요.
역시. 역시. 너밖에 없어요.
아, 이거 그러니까 생각나는데 어떻게 그거를 마이크를 들고 했어?
그니까 언니 영상 왜 마이크? 아, 그거 맞아.
맞아, 언니 왜 안 들었어요?
야, 이거 그냥 마이크 땅에 놔뒀대, 마이크.
네.
아, 진짜?
하지만 진짜 불렀답니다.
진짜요?
저는 안 근데 립싱크 하셨나요?
마이크를 앞에 아니요, 아니에요.
왜 마이크?
네, 부르긴 했어요.
립싱크 하셨나요?
아니요.
그럼 마이크는 어디 갔어요?
마이크요?
이렇게 씻고 있어요. 손을 잘 씻는 아이즈원.
너나 씻어. 너나 씻어. 너나 씻어.
언니. 그러니까 전 먹기 전에 씻을게요. 언니 저 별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안 돼요?
솔직히 노른자 잘했잖아.
채원이. 야, 맛있어.
맛있는데.
고등생. 응, 고등생.
맛있는데?
응. 근데 오늘 처음으로 요리했대.
와! 야, 완전 맛있어.
와.
여러분, 저 이제 요리 자주 할게요.
누구한테요?
밥 해주세요, 저희.
저희한테요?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가 엄청 어쩔 뻔했어. 우리 손으로 이렇게 해야
제2의 달고나 해야 되는 줄 알고.
제2의 달고나 커피 만들어봤어요.
Oh my. 저희는 해봤거든요.
저희 집에서 해봤거든요.
정말 할게 없더라고요.
힘들더라고요.
맞아.
근데 진짜 쑥맛 나는 것 같지 않아?
약간 맛이 토속적인 맛이 나. 나중에 나온 거 봐야 이거.
진짜로! 진짜 1등 했잖아요. 우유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laughs> 왜 이렇게 주름이 있어?
거북이 등껍질 같아.
우와, 너 이 노래 알아?
당연히 알죠. 저 어릴 때 꿈이 이번에 파티
대박이다. 나도.
어릴 때 한 번쯤은.
원래 여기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맞아. 우리 이제 근데 다음부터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맞아요. 다음부터 근데 저는 사 먹을
나도 사 먹을래. <laughs> 오늘 사 먹으러 가자.
저희도 그냥 한 날이었어요.
맞아요.
오늘 너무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이렇게 베이킹을 처음으로 해봤는데.
베이킹 진짜 해보고 싶어요.
맞아. 저희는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처음인데 이 정도면
맞아. 그리고 배우지도 않았잖아.
이거 진짜 소질 있지 않아요?
아직 안 굳었을 뿐이에요.
안 굳어서 그렇지 진짜 맛있었어요.
맞아. 오레오는 진짜 인정이야.
만들기 쉬우니까 여러분 한번 꼭 <laughs> 도전해보세요.
다시 말해봐요. <laughs> 여러분들도 사 드세요.
지금 해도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
맞아요.
자, 안녕.
뭔가 마카롱 생각 안 날 것 같아. 나 진짜 좋아하는데.
나 아직 키고 있는 거 알지?
나는 항상 마카롱 생각만 해. 이제도 그렇게 할 거고.
우리 유리 한 입.
맛있다.
맛있어.
우리 마카롱 너무 좋아해.
지금 이제 간식곳에 들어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지금 민주는 계란을 먹고 있고요. 민주씨. <laughs> 초점이 잡혔다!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머리를 이렇게 엄청 막 따고 제가 앞머리를 이렇게 처음 감았잖아요. 저한테는 앞머리를 까는 게 정말 큰 도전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머리 스타일링이 너무 기억에 남네요.
피자 광고 들어오신 거 미쳤어 미쳤어.
피자 시킨 것도 나고 치즈 이걸 한 것도 나니까 메뉴도 내가 선별한 거니까 광고는 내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얘 진짜 맛있게 먹어. 채원 씨가 다이어트를 하느라고 이렇게 노력을 한 거니까 저는 이 노력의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맛있게 드시는 우리 채원이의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칭찬을 해주시고 쓰담쓰담 토닥토닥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뉴 선택 누가 했니?
얄미워, 얄미워, 얄미워.
야, 근데 진짜 맛있어.
뭐해? 아, 가리지 마. 가리지 말라고.
저희 이제 두 번째 착을 입었는데요. 아직 메이크업은 수정 전이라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채원이의 브이로그. 제 머리에 꽃 지금 하나, 둘, 셋, 5개를 달았거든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네, 머리 뒤의 비밀은 목걸이입니다.
뭐예요? 진짜요?
네.
몰랐어요.
목걸이에요.
너무 신기하다.
저는 앞잔머리 쓰고 돌아왔어요.
앞잔머리?
앞잔머리?
앞머리 살짝 내리는 거 있잖아요. 앞잔머리.
맞아요.
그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요. 네. 아, 지금 백설공주 같아요.
공주 같아요. 귀걸이도 이거고.
공주는 아니지만 그냥 그런 느낌이 난다는
파이팅 컨셉이었는데 저희 진짜 친구 같았지 않아요? 같은 학교 다니는 친구.
맞아요. 저 진짜 언니랑 같이 학교 다녀보고 싶어요. 진짜로.
우리 일단 매점 자다가 갑자기 야 매점.
행복할 것 같아요. 아, 뭐 자다가야. 난 수업 듣거든요. 저 수업 잘 들었거든요, 의외로.
근데 꼭 나중에 시험 치면 내가 더 잘 볼 것 같아.
제가 요즘 근데 마라탕이 너무 먹고 싶다 했거든요.
너도 이제 마라 체험 된 거야?
심지어 뜬금없이 월요 요정에서도 저는 마라탕이 너무 먹고 싶어요. 진짜 이 정도로 마라탕이 요즘 너무 끌리는 거예요.
마라탕을 전염시켰습니다. 마라부키에 이어서 마라채원.
맞아요.
원래 채원이 마라탕 별로 그렇게 안 좋아했잖아요.
맞아요. 처음에는 약간 이걸 굳이 이렇게 했는데 계속 맛있더라고요.
맞아, 생각난다니까.
매력이 있어요.
아, 너무 예뻐요. 이대로 앉아봐. 내가 폰카로 찍어줄게.
이제 시작이거든요, 저희는.
시작이죠.
저희는 이제 시작.
아, 채원이 어디 갔어?
채원이 어디 갔어?
아, 저기 무섭다.
아, 나가라니까 진짜 나갔네.
작가님들! 작가님들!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자, 좀 더 웃어볼게요. 치아 보이게. 치아 보이게. 활짝 더. 잇몸 보이게. 잇몸 안 보여요. 하나, 둘, 셋. 아, 귀여워요. 끝. 아, 모델이 완벽해가지고 한 장만 찍어도 되나?
필터가 헷갈려서. 귀엽다, 귀엽다. 예쁘다. 근데 귀엽다.
후레쉬,
귀엽다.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찍을 사람.
귀엽죠? 흑백.
하늘 보세요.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귀여워요.
하자.
진짜 사진 찍을 때 진심이야, 진짜.
진심. 써봐봐요.
됐나 보다. 어, 됐다. 다 썼다, 다 썼다. 다 썼어.
다 썼다.
자, 이제 절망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게 절망인데 아니, 우리 팀 절망에 지금 채원 언니 사진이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
거의
채원의 절망이죠.
초점이 안 맞아. 그냥 약간 잘못된 희망인데 잘못
우리의
채원아, 이거 봐.
저한테 버려주세요.
이거 봐봐, 이거 봐.
버려라. 언니 다 잘 나왔다.
절망이다.
그러네. 귀여운데?
잘 나왔네, 채원이.
귀여워.
야, 채원이 잘 나왔다.
약간 여친자 이런 거.
셀카.
오.
셀카도 귀여워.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줘요. 안녕. 안녕.
선물이에요.
WIZ*ONE 本当に本当に会いたいですけど、ちょっとだけ少々お待ちください。私たちが早く行きます。また会いましょう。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